자, 지금 제가 어 인도 빠르 인도 델리에 있는 빠하르간즈 첫 번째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제 숙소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이렇게 생겼고 무슨 한국으로 치면 진짜 무슨 육십 년대 무슨 민박집 같습니다. 여관 여관 수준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화장실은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고 솔직히 말해서 네, 솔직히 말해서 지금 울고 싶습니다. 저 되게 울고 싶고 지연이가 너무 보고 싶고 가지 말라 그럴 때 그냥 가지 말았을 걸 이런 생각도 들고 지금 하, 나름 싱글놈입니다. 나름. 어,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왔다면 낭만적일 수 있었지만은 혼자 왔기 때문에 정말 더없이 외로운 그런 상황입니다. 여기 정말 한국 사람들 많을 줄 알았는데 한국 사람들 잘 안 보이고 아직까지는. 그래서 정말 외롭습니다. 어, 마치겠습니다.